자, 안녕하세요. 다크펌킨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나루티밋 스톰3. 네, 스토리 모드. 아이고, 취소. 저번에 하던 거 계속 해볼까요? 이어서 영화 같은 느낌을 들게 하는 이 화면. 일단은 이벤트 확인. 저번에 어디까지 했는지 까먹었는데, 자, <clears throat> 알아. 안다고. 넘어가. 넘어가. 됐어. 특별 임무는 별거 없을 것 같고, 일단 우리 메인 이벤트 일랑라면. 일랑라면으로 가는 건데, 그럼 특별 임무 이벤트는 시카쿠. 연표 어디 있는 거야? 아무튼 의뢰 이벤트는 하나 있네요. 도구점 마음대로. 오케이. 자, 그럼 일단은 이벤트 확인했고, 일락이라는 곳에, 일락라면 있는 곳에 거기를 가다 보면은 도구점이 있을 거예요, 아마. 걸음이 느린 거야? 이거 뭐야? 원래 이렇게 안 느린데. 라멘, 라멘. 자, 도구점이 아마 이쪽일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나루티밋 스톰3, 한글화가 이제 완료돼가지고, 네, 지금 한글이 돼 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에 이제 푸기니라고 하시는 분, 그분께서 이제 무료로 배포해 주시고 계십니다. 자, 어서 오세요. 여기가 아닌가?
아무것도 안 사는데 뭐가 고맙니? 나갑시다. 아니야. 일단 여기서 확인하고. 여기서 지금 상당히 빠르거든요? 약간 좀 이상할 뿐이지. 자, 뒤로 가서 나가. 오! 도구점이 어디지? 분명 저긴 걸로 알고 있는데. 자, 부숴주고. 아무것도 없네. 가자. 일단 일랑라면 쪽으로 가려면은 아마 이쪽일 거예요. 몇 그릇 먹을 거부터 먼저 생각하는 이 돼지. 조사. 도구점은 없는 것 같네요. 딱히. 잠시만요. 자, 저쪽인가? 제가 화살표 있는 방향 쪽으로 가볼게요. 거기가 뭘 알려주는 것 같은데. 맞나 이쪽이? 와! 가자.
団蔵様、準備が整いました。
네. 지금 단조가 호카게가 돼서 뭔 깽판을 난리치는 그런 내용 같아요. 호카게가 돼서 이제 아마 사스케를 잡으러 갈 겁니다. 아마. 아니면 사스케를 만나거나.
자, 가자. 아, 이쪽이 아니구나. 조사. 오! 톡. 영화 같지만, 게임이라는 거. 와, 부들부들, 부들부들, 부들부들. 단조와 얘기해서 사스케를 용서받지 않으면? 네, 맞죠? 단조가 사스케를 죽이려 하는 독주함 리스트. 도구점 하가쿠레 혹은 행상인에게 가져가면 좋은 일이 있을지도. 네, 설계도래요. 자, 모퉁이를 돌아서, 아이고, <clears throat> 저기구나. 화면이 좀 와리가리해서 힘들죠. 야호. 올라가서 이쪽으로. 근데 나 일랑라면 쪽으로 가야 되는데 왜 절로 갔냐. <clears throat> 자, 호카게 저택의 단조와 만나보자. 방금 떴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게 더 느려. 그냥 걸어가, 임마. 됐어. 자, 이게 좀 귀찮은데 하필이면 또 단조가 그 사스케를 죽이러 가는 게 참, 단조의 엄마랑 아빠도 나오지 않았는데. 뭐야, 어디 갔어?
누구야 이거?
どこに行くんだい？
아, 야마토죠. 목소리가
ヤマト隊長。
모크툰 사용자 야마토.
団蔵の元に向かおうとしてたね。
자, 야마토는 이제 원래 안부였어요. 단조가 있는 안부.
行かせないよ。
아니, 단조가 만든 곳?
君を見 張っているよう、カカシ先輩から言づかっているからね。
네, 지켜보래요. 그래서 지금 싸우겠다는 건가? 쟤 한판 뜨자는 거야 지금? 나루토한테 지금 선시 걸었어? 네, 야마토는 이제 끝났어요. 이제 제가 또 설명드릴 게 있는데, 자, 이제 이 호걸이 어려운 거고 이 영웅이 좀 쉬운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걸 할게요. <laughs> 어려우니까 돌아가기. 자, 일단 이거 두 개 어차피 상관없는데, 아무튼 전 영웅. 호걸이 이제 되게 호걸이 지금 어려운 거기 때문에 야마토 어차피 나루토한테 잽도 안 됩니다. 자, 공격을 20번 발동해라. 배틀에서 승리한다. 공격을 20번 발동하면은 뭐지? 일단 가자.
戦闘開始。
세토 카이시.
こいつは痛いぞ。
ヤマト隊長、俺の邪魔をしないでくれ。
아, 그리고 이제 지금 나루토는 순간각성이 없기 때문에 그 야마토는 이제 순간각성 그런 캐릭터입니다.
こっちだってばよ。
자, 뒤치기 해주고, 쳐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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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센강! 어차피 못 때려요. 이거 좀 날려주고.
よくもまあ、ここまで暴れてくれるね。
ヤマト隊長がどいてくれないからだろう。
자, 안 비켜주면 이렇게 돼요. 아셨죠? 그리고 여기 이제 뒤쪽에 필드가 있는데 이 필드는 깨집니다.
とはいえ、これはしんどいね。
저렇게. 그래가지고 아주 빵 하고 깨지면 이제 떨어져 죽어요.
なんでそれを止めるんだよ。
이
君の場合、それだけじゃ終わらないからだよ。
필드가 좀 위험한 필드죠.
さすがに強えな。
자, 붕둔 나센 수리켄 안 먹혔죠? 도망가는 건 빨라. 엠마 어디를 째? 아유, 죽방 실패. 나센 슈리켄 이거나 먹어라. 으앙 봄. 자, 이제 이거는 데미지가 엄청나기 때문에. 그렇지만 원래 애니메이션 같으면은 이제 나루토 자신에게도 데미지가 있는 그런 위험한 기술입니다. 이거 넘어가라. 자, 마지막 5위 영상.
どんなに厚い壁も俺の真術でぶっ飛ばす。
봐봐요. 잽도 안 된다니까.
勝負あり。
나루토보다 계급이 높긴 하지만 약한 녀석.
悪いな、ヤマト隊長。俺は。
자, 단조 만나러 갑시다. 뭐 이리 느려 이거. 자, 호걸. 아, 이제 이건 두 개다네. 이제 막 영웅이랑 호걸이라고 이제 두 개의 선택권이 주어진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호걸이 어려운 건데 어려우면 또 깨기 힘드니까 영웅으로 계속 해줍시다.
그래 그래, 너 졌어. 졌으니까 난 단조한테. 자, 뭐 철의 나라였나 여기가? 닌자가 아닌 사무라이가 칼로 싸우는 그런 곳입니다. 자, 이제 라이카게한테 나루토가 고개를 숙이는 그런 장면이 곧 있을 겁니다. 아마. 으어. 자, 갑시다. 일랑라면과 회복 아이템. 배틀에 의해 줄어든 체력은 그대로 다음 배틀에서. 오, 그렇구나. 자, 그럼 이 앞에 있는 그 라이카게를 잡으러 갑시다. 사스케는 절대 죽여서는 안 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 이유가 뭔지 제가 나중에 또 보여드리죠. 아, 보여드릴 수 있나? 될 수 있으면. 나와라 라이카게! 자, 라이카게와 그 옆에 그 따까리들. 자, 또 싸우죠. 하나만 합니다. 제 흰색 머리 다루이. 아, 체력이 달아있네. 돌아갑시다. 라이카게도 어차피 잽도 안 되는데 아무튼 셉니다. 그래도 라이카게는 얕보면 큰일 나요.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체력 게이지를 40% 이상 남긴다. 상대의 공격력이 오른대요.
戦闘開始。
라이카게가 그만큼 세다는 거죠. 첫판에 그거면 난 이거죠.
お前に拳を握ったか。
다소난이나 먹어라! 일단은 라이카게는 천천히 봐가면서 싸웁시다.
자, 이렇게 저렇게 달려오기 때문에, 자, 일단은 이렇게 힘 빼주고 다시, 네, 저 녀석은 이렇게 AI가 나름 좋습니다. 네, 이거나 드세요. 이거나 먹어. 죽방. 으아.
この程度でわしに挑んだのか。
네, 라이카게 지금 헛소리하고 있죠. 피가 저만큼이나 살았으면서. 잽도 안 되니까. 가드 올려주고 계속 올려줍시다. 땅에다 꽂아주지.
お前の力はそんなものか。
여기서 나선환을 날려주면 딱인데. 그렇지. 아이고. 네, 이제 이 설원도, 아이고, 이 설원도 이제 추락 위험이 있어가지고 주의해야 돼요. 달려와봐. 난 이거나다. 덤벼. 이거나 먹어. 앙. 피한다. 이번엔 나선환. 네, 라이카게는 이제 lariat라고 그런 기술인데, 오! 그리고 이 녀석들은 아마 람둔일 거예요. 맞나? 이거나 먹어라! 뜨아! 네, 사실상 이거 애니메이션에 보면 풍둔나 선수를 그럼 저렇게 막 날리면은 이제 나루토는 죽는 거예요. 아까도 말했듯이 자기 자신에게도 피해를 입기 때문에. 자, 피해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가면서 이걸 만들어주는 거죠. 그럼 넌 망하는 거야. 안 돼. 오핫! 아, 달리는 속도가 너무 느려. 아이고, 맞는 시간? 차크라 관리를 못했다.
피해주면 끝. 아! 피해주고. 아니, 막아주고, 그 다음에 풍둔 나선수르금 다시 한번. 자, 이거 통해라! 나이스! 0951 lariat 따위.
どんなに厚い壁も俺の真術でぶっ飛ばす。
투캉. 쇼부아리. 잽도 안 된다니까. 뭘 덤벼. 자, 나루토의 일편단심 사스케 사랑. 아, 역시 확실히 라이카게는 아파요. 오케이. 칸이 하나 열렸다. 자, 호걸. 일단 여기서 세이브되면 끝내죠. 스토리가 너무너무 너무너무 길기 때문에. 자, 내가 이겼어. 이제 머리 박고 딱 숙여야지. 아, 뭐야, 또 해? 누가 남은 거야? 잠깐, 아이템. 공격력이 올라가? 아, 아이템 사놓을걸. 먹어. 자, 효과 상승. 그리고 이제 돌아가기. 배틀 스타트. 이제 마을 같은 곳 가면은 거기서 먹을거리 좀 많이 사둡시다. 체력이 이제 플레이하는 동안에는 이제 좀 부족하기 때문에. 뭐야, 주황색 톱이죠. 그냥 목소리를 숨기고 있는. 근데 이 녀석도 이제 우치하라서 순간 각성을 씁니다. 이거나 먹어. 어, 아니네? 초반부터 각성을 쓰네요. 아하.
英雄渦巻ナルト。
자, 일단은 가드가 한 명 있고, 그 다음에
奴の実力は未知数だ。油断は禁物だぞ。
뭐 드라이브형이었나 저거? 혼합형이었나? 아이고, 안 넣겠다.
思った以上の実力を持っているよ
가드가 있죠. 바운드도 좀 있고 바로 걸어주죠. 이렇게 하면은, 아, 빗나갔어. 너무 멀어. 초반부터 저렇게 각성해버리면 난 어떡하라고.
ほう。木刀使いの
바운드! 오케이.
知っているのか。
그리고 하타케 카카시는 좀 이따가 좀 여유롭게. 어차피 시간이 무제한이기 때문에.
うちはまだか。本当に生きていたか。
치도리! 아, 라이키네.
こうして戦うことができて光栄だ。
하타케 카카시.
おお、ここまで俺を追い詰めるか。
빨리 와 임마. 뭐 이렇게 뜸들여. 다셴 슈리켄. 빨리 날려. 그렇지. 아마 라이카게한테 이제 고개를 숙이고, 그리고 철의 나라에 있는 그런 민박집? 아, 여관? 네, 거기서 이제 쉬고 있는데 갑자기 쳐들어와서.
ナルト、今は集中するんだ。
그리고 아이고, 여관 주인이 이제 막 거기 부서져가지고 막 엉엉엉 울고 있던.
いつでも行けるよ。
잠깐만. 다셴 슈리켄. 이거 먹어. 아, 피했죠. 대단한데.
手空いてるよ。
라이키! 자, 그대로 이걸 날려줍시다. 오케이, 딱 걸렸어. 도대체 같은 걸 몇 번이나 보는 거야?
勝負あり。
네. 근데 저거 마다라도 어차피 저거 살짝살짝씩 봐주면서 해준 거라서 그닥 뭐 세게 한 건 아니고 그냥 봐주면서. 그래서 별로 재미가 없어요, 쟤는. 나중에 가야 재밌지. 그래, 힘들어. 네, 오카게 정상회담. 여기서 이제 갑자기 난데없이 사스케가 들이닥치는 아주 어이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사스케와 세이게츠, 카린, 그리고 주고. 그렇게 해서 넷이 네, 들이닥쳤어요. 그리고 이쯤에서 또 사스케와 싸우다가, 오케이, 세이브했죠? 사스케와 싸우다가 라이카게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다음 시간에 계속 to be continued. 발음이 안 좋다.